50세 이상이신 분들 주목하시기 바랍니다. 한국인의 사망 원인 중 가장 많은 비율을 차지하는 질병이 무엇일까요? 통계청에 따르면 첫 번째로 암, 두 번째가 심혈관 질환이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이 두 가지 질병만 예방해도 보다 건강한 삶을 영위할 수 있겠죠? 이 두 가지 질병을 예방해주는 식품이 있는데 무엇일까요? 전 세계에서 가장 영양소가 많은 과일로 기네스에 등재될 뿐만 아니라 타임지에 이름을 올린 슈퍼푸드, 오늘의 주인공은 바로 아보카도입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아보카도가 어디에 얼마나 좋은지 정말 자세히 알 수 있으니 집중해 주시길 바랍니다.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건강한 정보가 더 많은 사람들에게 퍼지게 됩니다. 여러분은 집에서 밥을 차리기 귀찮을 때 어떻게 하시나요? 냉장고에 있는 나물과 여러 밑반찬을 대접에 넣고 고추장과 참기름을 넣어서 만드는 비빔밥 많이들 드시죠? 저도 이 비빔밥을 정말 좋아하는데요. 비빔밥을 드실 때 넣는 고추장에는 생각보다 많은 양의 설탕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렇다고 고추장을 안 넣고 비빔밥을 먹을 수는 없겠죠? 이렇듯 우리는 생각지도 못한 곳에서 설탕을 많이 섭취하고 있습니다. 이런 설탕이 고혈압, 고지혈증, 당뇨, 비만과 같은 성인병을 유발합니다. 제가 처음에 보여드렸던 통계에서 우리나라 사람들의 사망 원인 중 두 번째로 꼽히는 심혈관 질환이 바로 이 고혈압, 고지혈증, 당뇨에서 비롯되기 마련인데요. 아보카도가 이 심혈관 질환 예방에 특히 좋습니다. 아보카도에는 건강한 지방으로 알려진 불포화지방산이 70%로 상당히 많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아보카도 섭취가 나쁜 LDL 콜레스테롤 수치를 감소시키고 좋은 HDL 콜레스테롤 수치를 높여 당뇨의 위험을 감소시켜줍니다. 정상인분들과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은 분들을 대상으로 한 연구가 있는데요. 정상인분들이 아보카도를 섭취하였을 때 콜레스테롤 수치가 16% 감소하였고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은 그룹에서는 22%가 감소하였습니다. 이 연구에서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은 그룹에서 더 큰 효과가 있는 것으로 나타냈는데요. 콜레스테롤 수치뿐만 아니라 중성지방이 22%, 혈중 지질 수치가 17% 감소해 더 극적인 결과를 보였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이러한 결과는 심장병과 심혈관 질환의 위험을 감소시켰다는 이야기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현대인의 식생활은 나트륨, 소금을 너무 많이 먹는 게 문제라고 하죠. 특히 고혈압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칼륨 섭취가 부족해지지 않게 신경 써야 합니다. 칼륨을 적당히 섭취해야 혈압 조절에 유리하거든요. 혈압이 높아지면 뇌졸중과 같은 뇌혈관 질환의 위험에 노출되기 마련입니다. 그렇다면 약을 먹지 않고 어떻게 이 혈압을 관리할 수 있을까요? 바로 칼륨을 섭취해야 합니다. 아보카도에는 칼륨이 풍부하게 들어있어서 하루에 아보카도 반 개만 섭취하여도 하루 권장량을 섭취할 수 있어서 고혈압과 뇌졸중을 예방할 수 있다고 합니다. 우리는 다른 음식도 같이 먹기 때문에 하루에 아보카도 반 개만 먹는다면 조금 짜게 먹더라도 혈압을 조절하는 데 도움이 된다니 하루빨리 아보카도를 사러 가야겠죠? 아보카도는 위점막을 튼튼하게 하는 데 도움을 주고 위염을 일으키는 균을 감소시키는 프로안토시아닌이라는 강력한 항산화 물질이 굉장히 풍부합니다. 게다가 위염으로 인해 위벽 출혈을 막아주는 비타민 K 성분도 풍부하기 때문에 아보카도를 꾸준히 섭취하면 위염 예방 및 억제에 많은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게다가 아보카도는 산성을 중화시키는 알칼리성 식재료로 속쓰림을 억제하는 데 도움을 주기 때문에 위염 완화를 위한 최적의 과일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아보카도의 지방은 대부분 불포화지방산으로 일반적인 기름진 음식과 달리 위를 자극하지 않을 뿐 아니라 오히려 위의 염증을 억제하는 효과가 있어서 위염 완화에 도움이 됩니다. 또한 아보카도는 식이섬유가 풍부하여 장활동을 원활하게 하고 변비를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아보카도의 식이섬유는 포만감을 오래 유지시켜주기 때문에 다이어트 할 때도 큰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아보카도는 기분을 좋게 하는 식품인데요. 아보카도의 지방이 신경전달 물질에 영향을 주고 호르몬 균형을 유지해 중추신경계 기능과 인지기능을 조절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국립의학도서관 연구에 따르면 트랜스지방이 많은 식품은 우울증의 위험을 높이는 반면 아보카도에 다량으로 함유된 천연지방은 뇌의 사고처리와 호르몬 생산, 스트레스 감소 효과가 있어서 불안감 및 우울증과 같은 정신장애 위험을 낮춰준다고 합니다. 슈퍼푸드 열풍과 함께 전세계에서 선풍적인 인기를 누리고 있는 아보카도. 미국에선 씨를 빼낸 아보카도에 반지를 넣어 사랑을 고백하는 아보카도 애호가들까지 등장했고, 중국에서 아보카도 수입량이 5년 사이 1000배 이상 증가할 정도로 아보카도 열풍이 불고 있다고 합니다. 국내에서도 그 요리법만 수백 개가 넘을 정도로 아보카도의 인기가 치솟고 있고, 최근엔 아보카도 요리 전문점까지 생겨났다고 합니다. 오늘 알려드린 내용 제외하고도 다른 영양소 흡수를 도와주고 눈 건강에도 좋고 피부와 모발 건강에도 좋은 아보카도, 왜 사람들이 아보카도를 슈퍼푸드라고 하는지 아시겠나요? 여러분도 아보카도를 정기적으로 드시고 오늘 하루도 건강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